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감동이 있는 CTS 내가 매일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최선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지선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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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식적으로 한 나라를 대표해서 다른 나라에 보내주는 사람.
대사.
예, 그렇죠. 예, 대사.
<laughs> 너무 빨리 맞췄나?
아니, 근데, 선교사님을 어떻게 보면, 예, 우리 하나님 나라의 대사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네. 맞죠? 예, 맞죠?
그렇죠. 다른 나라에 보내는.
예.
근데 왜 그 선교 제한 국가라고 있잖아요.
네네네.
거기서는 이렇게 드러내놓고 그 선교사 일을 못하니까 신분을 숨기죠.
예. 예, 그렇죠.
<laughs> 거기서는 뭐라고 부르냐면 <laughs> 그리스도의 스파이라고 한대요.
예. 뭐라 그래? 예.
스파이.
<laughs> 야, 그 말 된다.
스파이야.
말 된다.
<laughs> 네.
근데 있잖아요. 이런 거 있어요.
<laughs> 응.
스파이. 어떻게 보면은 이게 뭐 작전을 이게 지금 수행해야 되잖아요.
응. 그렇죠, 그렇죠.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응.
성공하면 사는 거고 실패하면 죽는 게 스파이예요.
그러네.
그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 스파이 두 분 모셨거든요.
응. 아, 그래요?
<laughs>
<laughs> 그리스도의 스파이.
그리스도의 스파이, 요르단에서 사도행전 29장을 쓰시는 분이에요.
<laughs> 네.
벌써 21년을 사역을 하고 계시는 이병구 선교사님, 김윤숙 선교사님 부부입니다.
어휴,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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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스파이 맞죠?
네.
예.
<laughs> 어우.
<laughs> 21년 요르단.
예.
이슬람 국가잖아요.
아,
요르단은
네,
네.
성경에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잘 알아요.
네, 네,
네네네.
요르단 이름이 요단강에서 왔어요.
예, 비슷하다.
아, 예.
이스라엘 옆에 있다라고 하면 알고요.
네,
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12지파 나눌 때
네,
네.
요단강 동쪽에 세 지파가 함께 살았어요.
네, 네, 네.
네네.
미리 떼줬죠.
예.
예,
응.
예, 그래서 그 루벤 지파, 갓 지파,
네.
네, 네, 네.
므낫세 지파 세 지파가 살던 땅이 요르단이에요.
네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성경의 땅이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있던 곳인데 지금은 이제 이슬람 국가죠.
어. 네.
그러니까 이슬람 국가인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알기로는 선교사님 이슬람 국가에서는 이 저 선교가 안 되는 걸 알고 있고
예.
네.
그래서 우리가 아까 뭐 스파이 뭐 이런 얘기했는데 거기서 지금 21년을 현지인 그것도 <laughs> 현지인 교회 개척해서 21년 사역이란 말이에요.
네. 너무 안 잡히는데요, 그럼? <laughs> 21년을 계속 숨어서 하셨다면.
예.
네.
난 이게 위험한 거 아닌가?
요르단은요,
네,
네.
그 중동의 나라마다 상황이 좀 달라요.
네,
근데 요르단은 그 국가가 독립하기 이전에 있던 그
네.
네,
단체나 기관들을 인정을 해요.
어.
교회가, 동방정교회가 중동 땅에서 우리는 다 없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네네.
이슬람화 됐어도 교회가 그루터기가 남아 있었어요.
아, 예.
예,
그래서 교회를 인정을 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교단도 인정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정부가
네.
예.
제한적인 자유지만 예배를 드릴 수 있고 교회를 개척할 수도 있고 교회 건물을 십자가를 세워서
음.
예.
이렇게 교회라고 이렇게 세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외국인 선교사들한테도 허가가 돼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현지 교단과 함께 일하는 외국인 선교사입니다.
네. 그렇지. 아. 이번에 코로나 이게 때문에 전 세계가 지금 뭐 비행기 공항 다 막혔잖아요.
음. 네.
이 어려울 때 꼭 오실 이유가 있었다면서요?
음.
예, 남편이 원래 2월 22일 날 갑자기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했더니 예, 요르단에서요.
네. 네. 요르단에서? 예.
급성 뇌경색과 협심증 진단이 나왔어요.
예예예예.
그래서 중환자실에 4일간 입원해서
예.
음.
검사하고 그렇게 있다가 이제 퇴원을 했는데, 퇴원하고 나서 3주 후에 의사를 만나기로 했는데 요르단에 갑자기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통행금지가 내려져서 의사도 못 만나고,
예. 예.
네.
또 그래서 이제 한국에 오려고 했더니 한국은 그 당시에 코로나가 아주
예.
확산되는 그런 추세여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3월 달.
예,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붕괴될지도 모른다고 한국에서도 오지 말라 그러고,
네.
그때 심각했죠.
또 예, 가는 비행기도 없고, 그래서 발을 동동 구르면서 안타까워하고 있었는데 그때 마침 한국 대사관의 도움으로
어떡해. 네. 네.
예.
네.
항공편이 연결이 돼가지고 이제 치료받기 위해서 한국으로 네, 나오게 됐어요.
음음. 급한 환자니까. 아. 어휴, 진짜.
그럼 지금 저 괜찮으세요? 뭐 심장?
예, 지금 예, 멀쩡합니다.
그 뭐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스텐트 시술을 했어요.
아,
아.
원래 뇌경색으로 왔고 감사한 거는 이 증상이 빨리 호전됐어요.
예. 네.
예.
음.
그렇다고 뭐 허혈성은 아니고요.
예.
급성 뇌경색으로 와서 증상은 남아 있는데
네.
네.
저는 이제 느끼죠.
아니 근데 그냥 뵙기에는 전혀
예.
음음음음.
그냥 아주 건강하신 그냥, 응?
네.
그러면은 선교사님 왜 요르단이었어요?
네.
제가 신학을 했잖아요.
네.
안수를 받았고 그래서 이제 중동 지역을 많이 연구했어요.
네.
가기 전에.
네.
음.
신학을 공부하고 안수받은 목사가 사역할 수 있는 곳이 어디냐.
네.
음.
물론 사우디아라비아에 가고 싶었는데 상황적으로 힘들었고요.
네.
그래서 개척 사역을 할 수 있고 교회를 세울 수 있는 곳이 요르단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요르단을 향해서 갔고 덕분에 저희는 그 방향과 목표가 확실하니까
아. 음.
네.
이렇게 헤매질 않았어요.
네.
가서 뭘 할까, 뭐 센터를 열까, 뭐
아. 네.
예.
문화 사역을 할까, 컴퓨터 사역을 할까 이런 거 없고
어.
바로 목회.
바로 이게 이제 언어 끝나고
예.
네.
전도하고 또 제자 훈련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제자 훈련 그룹이 한 5그룹 정도 됐을 때
어.
네.
음.
교회로 바꿨죠.
근데 그 제자라는 게 지금 요르단 사람들이잖아요.
음.
예.
음.
그러면 그 십자가 세우고 교회 예배당 세우기 전에 언어도 이제 공부하고 5그룹의 제자 훈련 그룹이라 그랬거든요.
음. 음.
그럴 때 우리 그 사도행전에서 나타난 초대교회의 이적과 기적이 진짜 많이 일어났다면서요?
음.
저희가 이제 선교사는 아무리 잘해도
예.
네.
현지인 목회자의 한 60% 하면 최고의 선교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예.
음.
근데 저희가 얼마나 부족했는지 그 하나님께서 손수 일하셨어요.
음.
예.
어.
저희가 이제 기도할 때마다 저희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이게 저희 기도 제목이었어요.
예.
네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이제 갔을 때 사람들 그 연약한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예.
그렇죠.
주로 이제 하층이나 좀 덜 배운 사람들.
예. 음. 네네네.
근데 이 난민들, 노동자들, 그게 낯설잖아요.
음. 네. 음.
그리고 이게 이 교육이 안 돼 있으니까 좀 힘들고, 또 노동자들, 이 외국인 노동자들, 또 이라크, 시리아 난민들
음. 아.
예, 예.
이렇게 오니까 하나님, 이 교회가 요르단 교회인데 이 난민들 떠나고 노동자 돌아가면 이게 교회가 뭐가 되겠습니까?
네네. 음. <laughs> 그렇죠, 그렇죠.
요르단 교회인데 요르단 사람 보내주세요.
예.
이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어어어.
예.
그랬더니 이 이라크 아주머니가 한 사람이 환자가 있는데 가서 기도해 줄 수 있겠냐라고 그러더라고요.
음음. 어.
예.
그래서 뭐 목사가 뭐 기도하는 게 뭐 어렵겠어요?
네네네.
근데 문제는 이제 환자를 치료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 들어보니까 한 7년 정도 디스크를 갖고 있었어요.
어. 네.
이 계단이 많아서 집 밖에도 못 나가고 손주, 손녀들이 있는데 안아줄 수도 없고
아.
예.
어.
뭐 이렇게 산대요. 그래서 가겠다 그러니까 이 아줌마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아.
올래 마라.
음.
기도해 보려면 기도해봐라.
음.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미 기도했고 많은 사람, 그 능력 있던 사람이 지나갔는데
아. 어.
음.
네.
자기는 안 난 거예요.
그 기대치가 없는 거네요.
예. 음.
예, 그래도 이제 한국인 목사라니까.
예. 예. "모를 테면 와 봐라 그냥."
그리고 또 친척 중에 한 사람이 워가 때 그 모임에 이제 컨퍼런스에 한국에 왔어 갖고 좋은 이미지를 가진 거예요.
음. 한국은 아.
예.
예, 그냥 한번 와보라고,
어어.
음.
기도하려면 기도하라고 그래서
음.
음.
갔어요.
네.
근데 그 마음밭이 철벽이었어요. 저희가 보통 이제 기도하면 30분 이상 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음. 예.
음음.
가서 이제 말씀 전하고, 처음에 가면은 저희는 성경을 얘기해요.
음.
예수님 얘기하고 구원 얘기하고 또 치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리고 교육을 다 시킵니다.
음. 음.
그러면 그 다음에 교회 와야 되고
음.
음.
신앙생활 해야 되고
음.
음.
다 이야기하고 기도를 시작했는데 30분이 지나도 이 아주머니 눈이 말똥말똥해요.
예. 어.
어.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튕겨져 나와요?
예, 그 옆에 아저씨가 앉아 있었는데 코 골고 주무십니다.
음. 음. 아, 이거 저런.
아, 그 여자분의 남편분이?
예, 처음에는 뭔 일이 일어날까라고 기대했는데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아무런 일이 없으니까 주무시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이제 잠깐 휴식을 하면서 차를 마셨어요.
음.
네.
그리고 다시 오늘 여길 떠나면
음.
음.
이 뭐 한국 선교사도 뭐 또 마찬가지다.
별거 없네.
아, 예.
예. 별거 없네.
그리고 우리 교회 시작했는데 그
예.
네.
교회도 뭐 똑같은 교회야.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그냥 가면 여기 길이 막힙니다.
예.
네.
교회가 이게 큰일이 생깁니다.
음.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
예.
음.
아내가 이제 기도하다가 이게 감정이 이제 이 성령의 그 만지심이 있었는데
예. 음.
음음.
울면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음.
아,
예.
음.
네네, 선교사님께서.
그러면서 한 30분이 흘렀고, 그러면서 이 아주머니에게 이제 감정의 변화가 오면서 자기에게 이제 하나님의 손길이 임하기 시작했어요.
음. 음.
아.
났어요?
예, 그래서 이제 기도하는데 그 하나님께서
음.
예.
낫다, 그만 기도해라 그러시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얘기했어요. 아주머니가 디스크 환자인데 가장 불편한 행동,
음. 음.
음.
어떻게 하면
음.
음.
그 가장 아픔이 오는, 그러니까
음. 음.
음음.
의자에서 일어나는 게 가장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네네네네.
일어났어요. 근데 통증이 없는 거예요.
음.
어어어.
그래서 걸어보라 그랬습니다.
음.
저 거실이 길었어요.
음.
어.
그래서 막 걸어가요.
음.
어?
그런데 딱 돌아오면서 할렐루야 그러는 거예요.
어.
그러더니
어.
<laughs> 어, 어, 어.
막 와가지고 이 동양 남자 처음 보는, 그날 처음 봤는데 막 껴안고 중동식 뽀뽀를 하는 거예요.
네. 어.
좋으니까.
아, 네.
이쪽에다 대고 이쪽에다 대고 막 돌아가면서 아내도 이제 놀랬는데 더 놀란 건 남편이에요.
이쪽에다가 어. 어.
음.
남편이.
자고 있었는데
예.
네네네.
베란다 분위기가 소리도 지르고
예.
네네.
아내가 그냥 덩실덩실 춤을 추는 거예요.
어.
그러더니 대뜸 그래요. 너네 교회가 어디 있는데?
어.
아.
그러더니 그 다음 주부터 교회를 나오기 시작했어요.
부부가.
예.
아.
그런 기적이 또 일어났었군요.
예, 근데 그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그 초대교회를 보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네네.
사도행전의 역사들을 보는 것 같아요.
음. 음.
음음음음.
이제 저희
안진뱅이가 일어났네요.
낫다고 소문이 났잖아요.
예.
어.
그러니까 막 우리 집에도 와달라고,
어.
뭐 계속 이제
예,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가야죠, 그럼 또.
어.
왜 못
예,
<laughs> 가야지.
가겠어요? 이 전도해야 되는데.
가야죠, 그럼.
예.
예.
그래서 갔어요.
예.
네.
근데 보통 가면 두 사람 아픈 거죠. 한두 사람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그 다음부터는 가면 한 20명 앉아 있는 거예요.
음. 환자가?
아니요, 그냥 관중까지.
아,
<laughs> 예.
어,
지켜보려고 되는지 안 되는지 기적이 일어나는지.
예.
어머나.
그래서 예,
야, 진짜 딱 초대교회 모습이네.
그럼 어떻게 기도를 하셔요?
이제 복음을 다 전하고 이제 그 순서에 따라서 그 영접하는 방법까지 얘기하고
네. 네. 네.
예.
교회 신앙생활까지 얘기하고
네.
예.
다 같이 기도합시다. 그리고 기도해요.
음.
근데 기도 소리가 딱 두 개밖에 안 들려요.
뭐라고?
저하고 아내 목소리만 들리는 거예요.
왜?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은 다 눈 동그랗게 뜨고
네.
지켜보는 거야?
쳐다보는 거예요. <laughs> 뭔 일이 일어날까?
어어.
그 환자가 20명 있으면 제각각이잖아요.
네.
사정이 제각각이고.
네.
음.
그럼 기도 내용도 다 바뀌어야 되잖아요.
네.
어떻게 하세요?
근데 이 사람들이 뭐 그런 얘기 잘 안 하잖아요.
어.
예,
그런 건 어떻게 해요?
말을 안 하죠.
예.
일단
예예예.
어.
그러니까 중동 문화는 또 그 감추는 문화예요.
아.
수치 불명예 이런 걸 중요해서
네.
음음.
절대 여자는 아프다고 얘기 안 합니다.
어머.
어느 부위 뭐 이런 건 절대로 안
예,
근데 이제
한다.
절대 얘기 안 해요.
그러니까 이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어.
영감으로?
남편에게 환자 어디 허리 아픈 사람이 있다, 어디 배 아픈 사람이 있다 이렇게 딱딱 집어주셔요.
예.
아.
그래서 이제 허리 아픈 사람 손 들어봐라 그러면은 허리 아픈 사람 손 들어요. 그럼 그 사람에서 기도하고 그다음에 이제 위에 문제가 있는 사람 손 들어라 그러면 또 손 들어요. 그럼 그래서 기도하고 이렇게 해서
음.
그 낫는 거예요?
예.
아저씨 보니까 무릎에 문제가 있다고 그러는데 오늘 저 문턱을 아무런 고통 없이 걸어나가실 겁니다.
음.
믿어지세요? 그랬더니 아니요. 그걸 어떻게 믿어?
<laughs> 어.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요.
<laughs> 나는 아멘 그럴 줄 알았더니
<laughs>
아, 그러니까 아니요.
아니요. <laughs>
오늘 저 문을 아무런 고통 없이 나갈 거라고.
음.
그래서 기도했어요. 그리고 정말 그분이 아무런 고통 없이 걸어나갔어요.
걸어나가요? 선교사님, 교회 이름이 뭐예요?
야.
교회 이름?
필라델피아 교회입니다.
필라델피아 교회.
필라델피아?
예.
정확하게 요르단 푸에이스
어.
예, 필라델피아 교회.
필라델피아 교회? 여기에요?
아, 저희가 교회 모습이군요. 네.
아, 예. 예, 예배 드리는 모습 주일날 여기는 이제 주일학교예요.
아, 어린이들. 네. 네, 주일학교.
주일학교 예, 있는 거고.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소풍 갔을 때 아이들 주일학교 아이들
아이고. 네.
지금은 아이들이 꽤 많네요, 이젠.
예, 예, 예. 그다음에 여기는 우리 교회 찬양팀들
전체 다 모이면 찬양팀.
찬양팀들 연습하고 있군요.
예 모습, 예, 크리스마스 무렵에 연습하고
네.
젊은이들.
있어요. 예.
예.
그다음에 저기는 저희 청년부들
예.
네.
이제 예, 집에서 모여가지고 이제 교제하고 하는 시간이고요.
네.
목장 시간인가 봐.
예, 예. 여기는 이제 예, 난민들, 예, 이라크 난민들이 이제 교회 와서 예배 드리고 나서 이제 모이고, 여기는 중고등부 아이들 예, 예배, 중고등부 예배 모습이고요.
아. 네. 중고등. 아유, 세상에.
또 여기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텅 빈 교회 모습을 저희가
예. 지금?
아우.
사진에 담아봤어요. 근데 2주 전부터 예배가 다시 시작됐어요.
네.
여기는 이제 교회 저희 간판하고 저희 교회 건물 있는
예.
저 푸르른 하늘 보세요.
곳이에요.
저
아우.
야.
네.
간판에 사연이 많습니다.
이게 간판이에요?
저 뭐라고? 예.
예.
예, 예.
필라델피아 처치.
필라델피아
필라델피아 교회,
저 간판할
처치.
아랍어로 영어로.
때
네.
네, 간판.
아주 간증이 있었어요.
네.
어떤 간증이에요?
간판을 해야 되는데 간판이 없었어요. 금요일 날 이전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사람들이 오려면 아, 저게 교회구나 그리고 딱 보여야 되는데
간판이 있어야죠.
그렇지.
간판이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 간판하게 돈을 좀 주세요. 그래서 한 최소한 60, 70만 원 정도 예상을 했어요.
네.
근데 어느 분이 요르단의 성지예요. 그랬더니 성지 순례객들이 지나갑니다.
네.
네네.
그래서 아는 분이 연락이 왔어요.
아.
아, 우리나라 분이, 예.
그래서 예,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하실래나?
아, 예.
그리고 이제 갔습니다. 저녁 때 이제 성지 순례 마치고 돌아왔을 때 예, 이제 갔는데 봉투를 하나 주셨어요.
기대를 하고, 예.
아, 그래서 응답이구나
응답이네. 예.
야, 네.
그랬는데 이제 못 열어보죠.
예.
그래서 집에 와서 열어보니까
그 앞에서.
음.
100불짜리 한 장 들었어요.
아니 부족하네.
아.
예, 한참 부족하죠.
예.
이게 많이 들었으면 간증이 안 돼요.
네.
네, 그렇죠.
예, 아니 하나님 100불 갖고 뭘 해요?
네.
그래도 주셨으니까 이게 수중에 돈이 100불밖에
음.
음.
없으니까 그걸 가지고 이제 글자 파는 데를 갔어요.
음.
네.
어.
간판을 이렇게 글자를 파야 되니까.
음.
네.
그랬더니 90불을 달래요.
어.
그러면 그 프레임을 하고 기둥을 세우고 이 땅하고 박아야 되는데,
어.
네.
어.
그러면 절대로 부족하네, 그죠?
예, 그게 돈이 더 많이 들죠.
음.
어.
그래서 그 간판을 뭐 후불이라도 있으니까 하여튼간 들고 갔어요.
음. 네.
이 철공소를.
음.
그래서 이거 해달라고, 프레임
프레임. 음.
음.
해달라고. 그랬더니 그 주인이 그래요. 내가 너희 교회를 안다.
음.
어.
들었다.
음.
어어어.
우리 교회에 나오는 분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음음.
뭔데요? 그랬더니 너희 교회 가면 병자가 낫고 귀신도 쫓겨나가고 그런다.
예. 소문
어.
나도 크리스찬인데,
들었구나.
어,
크리스찬?
예,
그분이요?
어.
이제 그 정교회 크리스찬,
네네네네.
아.
동방정교회 쪽입니다.
네네네. 음.
나도 크리스찬이고 하나님을 믿는데 너희 간판을 무료로 해주겠다 그래요.
네.
오!
오.
<laughs> 예.
할렐루야! 네.
그래서 아, 그러냐고, 우리가 금요일 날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목요일 날 저녁까지는 해놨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걱정하지 말라고, 우리가 다 해놓을 테니까 넌 신경도 쓰지 말래요.
<laughs> 어. 네. 해준대? 어.
그래서 정말 이제 목요일 날 저녁 때 가봤어요.
아유, 고맙다.
그랬더니 딱 돼 있는 거예요.
음.
네.
예, 무료였어요.
근데 진짜 무료예요? 음.
어.
근데 이제 10불이 남았잖아요.
예.
네.
100불
네, 10불 남았죠.
네.
주셨는데 그래서 이 10불로 뭐 할까?
네.
그래서 그때 그 초코파이라는 게 요르단에 수입이 됐어요.
네네네.
그래서
아,
우리나라 초코파이?
예, 오리온 초코파이.
어.
이게 선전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그걸 두 개를 사가지고
네네네네네.
네.
어.
그 집을 갔습니다.
간판 해준 집.
예, 고맙다고, 애들 주라고.
예.
그래서 100불로 간판을 했어요.
10불어치?
이야, 진짜
그래서
예.
간증이네요.
예, 그렇게 시시각각으로 하나님이 채우셨어요.
근데 그 얘기를 또 내가 매일 기쁘게 와서 지금 하시잖아요.
네.
예, 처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간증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아니, 그러면은 우리 김윤숙 선교사님은 여성 사역을 또 아무래도 집중적으로 하셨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요르단 대표시죠?
네.
네. 네, 요르단 갔을 때 거기 여성들이 너무 사람 대우도 못 받고
네.
예.
정말 억압받고 눌려있고 그렇게 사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되었어요.
네.
예.
저희가 교제하고 있던 이제 무슬림 가정의 한 아주머니인데 이분은 초등학교 교사예요. 근데 남편은 무학에다가 직장도 시원치 않고 그런데다가 또 남편 집안에 유전병이 있는데 아기가 임신되면 아들이면 뱃속에서 사산이 되고 딸이면 장애아로 나오고
예. 음. 음.
어머,
아이고,
하는 집이어서
웬일이야.
그런 병이 있어요?
장애인 딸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거기서는 원인이 남자 쪽에서도 그거 상관 안 해요.
아.
무조건 여자 탓으로 여기고 여자를 하나 더 데리고 와서 무조건 아들을 낳도록 시댁에서 자꾸 이제 푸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분이 예, 너무 힘들고 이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 나라도 그렇구나.
네.
결혼할 때 받았던 폐물 다 팔아서 어떻게든 애기 가져보려고 애쓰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서 하여튼 뭐 그런 유의 억압받는 여성들 사례가 워낙 많으니까 그걸 보면서 제가 하나님 저렇게 고통받는 여성들에게 정말 제가 어미가 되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저들의 고통을 덜어주고 함께 해주고 기도해주고 그러면서 이제 중동의 어미가 되어달라고
예.
네.
그렇게 이제 철없는 기도를 했었어요.
네.
그러다가 2007년도에 한국에 워가 코리아라는 세계 여성 선교대회가 있었는데
예.
네네.
그때 요르단에서 23명 여성들을 이제 선별해서 인솔해서 한국으로 데려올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저희 부부에게 허락하셨어요.
예.
네.
그분도 오셨어요?
예, 아니 그 여자분 안 오셨고요.
안 오시고.
예, 예. 이제 그때 대회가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그 대회 마치고 돌아가서 요르단에서 정식으로 이 요르단 WOGA Women of Global Action이라고 WOGA 여성 사역이 시작이 되었어요.
예.
네.
그게 계기가 돼서 거기 대표시고.
네, 네.
중동 정치.
네, 그래서 이제 그것이 요르단, 그다음에 팔레스타인, 이집트, 레바논, 이렇게 시리아의 WOGA 지부들이 형성이 되고
예. 예. 세워지고.
네.
여성 리더들이 세워지고 아직도 연합해서 사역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
네.
아랍어 찬송은 어떤지 궁금하거든요.
네.
두 분이 좀 한번 목소리 좀 합해 보실래요?
네. 나의 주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나의 주 예수님을 사랑합니다라는 노래예요.
네네.
찬양.
네.
네.
두 분이 같이.
네, 네.
우헤포카라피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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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레이살리시와
أتبعك ربي دوما أتبعك بلا رجوع أسبح اسمك القدوس
왈레이살리시와
أتبعك ربي دوما أتبعك بلا رجوع
أسبح اسمك القدوس وليس لسواك
예.
나의 주 예수님을 내가 사랑합니다.
나의 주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예.
어?
<laughs>
선교사님 언제까지예요? 아직 모르죠?
저희가 처음에 그 요르단을 가면서 하나님 20년을 드리겠습니다라고
네.
네.
얘기했어요. 그게 21년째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이번에 갑자기 나오게 되면서 혼돈이 왔어요. 아, 20년 지났는데 새로운 계약이 필요할 땐가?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럼 이제 두 분의 기도 제목을 좀 나눴으면 좋겠어요.
네.
네.
사모님부터.
예, 기도 제목은 일단 이제 남편이 이제 스텐트 시술 이후에 후유증 없이 잘 안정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스텐트 시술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해서 건강 검진을 하지를 못했어요.
예.
그래서 이런 돌아가기 전에 종합 건강 검진을 꼭 했으면 좋겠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저희 요르단하고 중동 지역에 있는 워가 여성 리더들뿐만 아니라 지금 중동 지역이 다 코로나로 대면 사역을 하지 못하고 주로 집에 있는
예.
네, 네.
상황인데, 이 기회가 영적으로 느슨해지지 않고 전화 심방이나 또 아니 SNS를 통해서 더 사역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또 이 기회에 말씀과 기도로 여성 리더들이 자신을 더 준비시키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멘. 네.
네.
그러니까 교회적으로는 이제 리더십을 이양회에 있어서
네.
네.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요르단 교회가 반듯하게 서갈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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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저희들 이제 학원 사역도 있는데 그 학원 사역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요르단이 이제 더 친근할 거예요. 그죠? 21년 계셨으면. 자, 이병구 선교사님, 김윤숙 선교사님, 예, 저 그리스도의 스파이 두 분 고맙습니다.
네. <laughs> 나와주셔서
예,
인사 나눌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지금 난민을 위해서 다음 세대 사역까지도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시는 우리 선교사님의 얘기를 듣고서, 아, 그래. 이 난민들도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는데 우리도 이렇게 아이들을 키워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세대, 대안학교.
자, 올해로 창사 25주년이 되는 CTS는 다음 세대와 가슴 뛰는 세상을 열어갑니다라는 슬로건으로 한 교회 한 학교 세우기 캠페인을 펼치고 있어요.
네. 네. 다음 세대를 복음 안에서 세웁니다.
네.
다음 세대 이 복음 안에서 못 세우면은 우리 신앙, 생각하기도 정말 끔찍한데 이게 끊어집니다.
네.
큰일 납니다.
네, 단절되죠.
나중에 하나님한테 가서 우리 매 무진장 맞습니다.
예.
뭐하고 왔냐고. 자, 그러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가 이 캠페인에 함께 동참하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도 주님과 함께 CTS와 함께 평안하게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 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02-6333-1003번, ARS 060-808-1004번으로 전화주세요.